안녕하세요. 도요타 지알 수프라로 돌아온 가성비 기덜트 가덜트입니다. 먼저 SUPRA 지알에 관한 내용은 이전 영상 참고 부탁드리고요. 제가 같은 자동차를 두 번 정도 가지고 나올 때는 이유가 있겠죠. 가뜩이나 같은 차체도 매번 다르게 만드는 편인데 오늘은 그럼 어떨까요? 오늘은 어쩌면 유튜브 최초 듀얼 작업일 것 같습니다. 오늘 작업에서는 설명서가 부득이하게는 좀 필요가 없게 됐습니다. 분명 새 제품인 거는 맞고요. 오늘 제품 같은 경우는 유튜브 야간 작업실님께서 카울 작업을 해주시고 저에게 패스해 주신 제품이라서 스티커는 극히 일부만 사용이 되었습니다. 그 외에 나머지 부품들, 그러니까 뭐 초고속 기어와 기본 모터, 터미널 등은 보시는 것처럼 새 제품이고요. 샤시 역시 엠에이 midship aero 샤시 같은 경우도 새 제품입니다. 그 외 뭐 A형 러너, 검정색 타입이라든지 뭐 전부 다 TOYOTA GR SUPRA 초기 모델과 똑같습니다. 뭐 이 모델이 뭐 특별한 건 아니고요. 야간 작업실님께서 작업을 해주셔서 특별하게 돼버렸습니다. 타이어 같은 경우도 중경의 슬릭 타이어, 이건 역시 새 제품이고요. 네, 새 제품인 걸 좀 보여드려야 저의 입장에서도 조금 마음이 편할 것 같더라고요. 일명 지피씨, 건담 베이스 프라모델 컨테스트, 줄여서 건프라 콘테스트라고도 하죠. 야간 작업실님께서는 노원점 지피씨 성인부 일 위를 달성을 하셨습니다. 제가 사진 몇 장을 부탁을 드렸고요. 작품 제목은 서드아이 시스템이라고 합니다. 짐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제가 설명을 드린다면, 음, 건담에서는 자쿠와는 대조적이면서 자쿠만큼이나 베리에이션 제품이 많은 라인 중 하나입니다. 저 역시 좋아하는 기체 중 하나입니다. 휠은 기존 색상이 아닌 진한 크롬색으로 도색이 되었습니다. 도색이 되어 있던 게 아니라 야간 작업실님께서 도색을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마감을 우레탄으로 해주셨는지 되게 번쩍번쩍하고 진짜 실제 휠을 보는 것처럼 깔끔하게 보입니다. 그런데 이거 제가 조립을 할 때 떼어내면 아마 다른 메기 코팅의 파츠들처럼 까짐이 좀 생길 수가 있어요. 그거는 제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건 제가 작업을 열심히는 해보겠지만, 어, 실수가 나면 다 제 탓이라는 거. 그리고 이 카울, 하, 쇼 마지오라사의 안드로메다 컬러를 사용해 주셔서 제작을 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. 보시는 것처럼 색톤이 빛에 의해서 계속 변화가 됩니다. 하, 미쳤죠. 사실 이거 제가 갖고 싶은데 자세히 보시게 되면 캐노피 창문 부분 있잖아요. 이 부분도 도색입니다. 스티커가 아닙니다. 네, 스티커 따위가 낼 수 있는 컬러 톤이 아닙니다. 다만 헤드라이트, 뭐 이렇게 라이트 부분만 이제 스티커를 하셨고, 그 외 나머지 블랙, 그 다음에 뭐 캐노피 부분 전부 다 도색입니다.
그래서 차체의 조립은 제가 맡게 됐습니다. 뭐 사실 제가 잘 만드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좀 많이 걱정이긴 한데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하지만 시작부터 네, 아까 말씀드렸던 휠을 제가 좀 깨먹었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제가 열심히 커팅하려고 했는데 이게 네, 죄송합니다. 모터 and 피니언 기어를 장착을 할 때는 그냥 장착해도 크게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지그를 이용을 해서 결합을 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모터 축에 오는 변화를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추후에 또 한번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모터 같은 경우는 제가 평상시에 사용하는 모터를 하나 넣어드릴까 합니다. 그리고 제가 평상시에는 샤프트 checker를 하지는 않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드리는 거기 때문에 checker기를 좀 사용을 해보겠습니다. 그런데 좀 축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일단은 해보고 안 되면 제가 좀 교체를 한 쪽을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좀 또 수월한 것 같고, 네, 일단은 네, 좀 더 믿어보고 계속 결합을 해볼게요. 어, 두 번째 녀석은 잘 되는데 첫 번째 만졌던 샤프트는 어, 휘어있는 느낌이 듭니다. 그 회전을 했을 때도 그렇게 원활하진 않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분량은 제가 갖는 걸로 하고 대신에 새 샤프트 중에서 휘지 않는 걸 제가 찾아서 교체를 해줄까 합니다. 다행히도 아까 샤프트보다는 회전이 조금 더 원활한 것 같죠? 이걸 사용하도록 할게요. 평소 제 기본 킷 minicar에는 일반 그리스를 좀 얇게 펴 바르기는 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구독자님께 드리는 이벤트이기도 하고 야간작업실님과 첫 함께하는 콜라보이기도 한데 그냥 일반 그리스를 하게 되면 제가 너무 예의가 없는 것 같아서 네, 그래서 오일팬을 사용할까 합니다. 뭐 기어 역시 마찬가지로 조금씩 조금씩 다 얇게 펴서 발라줄 거고요. 혹시나 좀 튀게 되더라도 제가 좀 분해를 해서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세팅이 끝나고 나서 휠과 바퀴를 좀 떼내는 걸 좀 안 좋아하긴 하거든요. 자꾸 좀 헐거워질 것 같아서. 그래서 뭐 제가 다른 뭐 degrease를 이용을 하든지 면봉을 이용하든지 하는 방법을 선택을 해서 조금 튀어나온, 그러니까 흘러나온 윤활제들은 제가 좀 닦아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새 기본 모터와 새 기어 같은 경우는 제가 사용하지 않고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모터와 기어를 동봉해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 모터를 그대로 해드릴 거고요. 기어 같은 경우도 제가 윤활제 작업을 해서 마찬가지로 작업을 하겠습니다. 그런데 사실 저와 야간 작업실님도 좀 걱정이긴 한 부분이 이게 주행을 하면서 아무래도 이게 도색이다 보니까 부딪히면 깨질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니까 까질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, 음, 이게 사실 제가 이 길들이기 작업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 함으로 인해서 이게 속도가 너무 나면 현재 제 트랙에서는 이게 좀 입체 트랙이라서 튜닝 없이는 좀 힘들단 말이에요. 속도가 조금이라도 나게 된다면. 그러니까 음, 제발 튕겨나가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하, 모르겠다.
어쩌면 하지 말았어야 할 길들이기 작업을 해버렸기 때문에 롤러도 그냥 장착하지는 않고 제가 다른 윤활제 작업을 해주겠습니다. 이 윤활제 같은 경우는 구동부에 발라준 윤활제와는 다른 윤활제입니다. 어떤 윤활제인지는 제가 추후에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. 뭐 물론 구독자님께 드릴 거를 제가 실험 삼아 테스트하지는 않은 오일이니까요. 오해는 마시고요. 일반 구리스를 사용해도 나쁘진 않은데 음, 저도 길들이기 작업을 하지 않는 것 치고는 조금 괜찮은 속도감을 좀 내고 싶어서 일단은 이 윤활제를 사용을 한번 해봤습니다. 제가 아무리 윤활제를 얇게 펴서 발랐다곤 하더라도 뭐 기어 길들이기 혹은 차체 주행하고 나서 모터 커버를 열어보시게 되면 아무래도 윤활제들이 조금 흘러나왔거나 좀 튀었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 degrease를 이용을 하시던지 혹은 이렇게 면봉을 이용을 해서 닦아주시면 아무래도 뭐 관리 측면에서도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. 또 너무 이게 흘러나와서 다른 minicar들에게 또 피해를 주면 안 되잖아요. 주행 영상 촬영하고 나서 이제 다시 한번 제가 확인을 해볼게요. 윤활제가 너무 흘러나왔으면 제가 다시 한번 닦아주고요. 또 부족하면 제가 흘러넘칠지언정 조금이라도 더 발라드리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빛에 따라 색상 톤이 멋지게 변화되는 거 보이시죠? 다만 제가 휠 커팅할 때 실수가 좀 있었다는 거. 주행 영상을 찍었는데 기본 모터 속도가 너무 빨리 나와서 minicar가 여러 번 뒤집어졌습니다. 그래서 잔기스가 조금 많이 생겼다는 거, 그 점에 대해서 너무 죄송하고요. 야간 작업실과 가덜트가 함께하는 첫 콜라보 이벤트 차량 도요타 SUPRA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에 자유롭게 댓글 작성해 주셔도 좋고요. 코로나 혹은 관련한 이 시국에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나는 응원 댓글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오월 팔일에 발표를 하겠습니다. 구독, 공개 설정, 댓글, 알람 설정하신 분들이 아무래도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고요. 다만 휠 같은 경우는 제가 커팅을 잘못했기 때문에 좀 까짐이 많이 있습니다. 대신에 타이어로 또 카울로 가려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점 괜찮으신 분들 한해서 해주시면 좀 감사하겠고요. 카울 같은 경우는 원래 기스가 없었는데 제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속도가 기본 모터인데 이십삼이 나와버렸습니다. 이 속도로 입체 트랙을 튜닝 없이 달리다 보니까 몇 번 뒤집어져서 잔기스가 조금 생겼습니다. 이건 다 제 잘못이니까요. 보시는 것처럼 정말 기본 모터거든요. 하, 그래도 정말 죄송합니다. 차량이 뒤집어진 영상은 제가 찍지는 못했습니다. 음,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였으니까 튕겨 나갔겠다라는 느낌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리면서 전 다음 영상으로 빨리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가성비 가덜트, 가덜트였습니다.